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위도우 뭐 트롤이야 뭐야?
오, 사, 삼, 이, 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삼 일이야.
응? 뭐가 삼 일이야? 아 그러네.
아, 내가 바꿨어, 내가 바꿨어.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
빨리 회복됐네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가자.
공격력 증폭. 치유 주문을
야, 어그로 끌게.
야야 그거 궁을 왜 썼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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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라인아 들어가자.
공격력
야 뒤에 안와 뒤에 안와 뒤에 안와 뒤에 안와. 오케이. 야, 우리 라인 힐 줘야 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야 젠야타 왜 이렇게 자, 자주 죽냐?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아 이거 큰일났다.
제가 왔어요.
아 이거 뭐.
어디가 아프세요?
아니 다 이겨놓고 지냐 계속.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적을 쫓.
우악지족이네, 우악지족.
현대의학의 힘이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나 거점에서 싸워. 나 저거 있잖아, 힐. 빨리 와, 빨리 와.
어디가 아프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막았다, 한 번 막았다. 나가지 말고 거점으로, 거점으로. 라인 궁으로 한 번 막아야 돼.
제가 돌봐드리죠.
나가지 말고 일로 들어와 다. 오케이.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디가 아프세요?
아, 나 잘렸다 또. 겐지한테 잘렸어. 한 번만 밀어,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나 빨리 갈게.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야, 힐금이 누구야 이거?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야, 이거 나가서 잘리지 마라.
호그겠지, 호그. 맥크리 케어, 맥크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나. 아, 이거 막을 수 있는 건데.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 이거 막을 수 있었던 건데. 개 아깝네.
일 라운드 패배.
젠야타 빼자.
점수 영 대 일.
욕하지 말고. 젠야타 욕하지 말라고. 용검마다 썼는데 왜 죽었냐. 용검하고 용검하고 초월하고 같이 쓰면 동시에 끝나야 되는데.
우와, 샴발리 수도사를 만나다니 영광이야. 나 몬다타한테 깊이 감명받았거든.
음, 바꿔 바꿔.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라인하라고? 오케이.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나 힐러해도 상관없어. 근데 쟤 젠야가 너무 힐을 안 하니까. 네가 초월 써갖고 힐 먹은 거지 그걸 잠깐 동안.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우리 다시 싸워요.
오케이, 이거 라인 자르다. 야, 이거 나머지 잡아야 돼 이거.
고맙습니다. 뭉쳐요. 안녕하세요. 저기에 여기로 집결하세요.
야, 잡아 잡아 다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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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이거 밀렸다, 이거. 아, 이거 궁 쓴 거를 못 죽여갖고 밀렸네. 우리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맥크리 삼 층 올라가요. 석양각 될 것 같아.
영웅은 죽지 않아.
야, 아나 잡았어, 아나 잡았어.
트레 뒤돌아, 트레 뒤돌아.
알겠습니다.
어, 내가, 내가 당했네.
파라 있다, 파라 있다.
뒤로, 뒤로 빠져봐. 트레 뒤돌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오케이, 파라 짤.
전투는 저기
야, 많이 잘랐어, 많이 잘랐어. 어, 이거 잘, 많이 잘랐는데, 이거. 밀어야 되는데.
이 라운드 승.
이겼다.
점수 일 대 일.
응? 근데 라인 왜 했어? 아, 힐러 유저네.
아이 친구들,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할 텐가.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
리장타에서 라인을 쓰지 말라고? 왜? 나 라인으로 승률 여기서 잘 나오는데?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사, 삼,
낙사, 낙사 조심. 파라 낙사 조심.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 방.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케이, 오른쪽.
젠냐야, 내가 네 승률보다 좋을 거 라인으로?
안녕하십니까?
젠냐 한 백 시간은 했냐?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반가워요.
백 시간도 안 하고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겠지?
어, 야, 씨. 또를? 야, 아나가 도와주니까.
거점에, 거점에. 리퍼. 아, 잡았네?
야, 도와줄 거면 계속 도와줘야지. 빠지면 어떡해. 자, 거기 조심 조심. 야, 뒤에서 딜해. 야, 오른쪽 가.
리퍼 오른쪽으로 도는 것 같은데?
리퍼, 리퍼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오른쪽 간다.
확인, 확인.
조심, 낙사 조심. 정크 넘어왔어. 정크 넘어왔어.
잘 알겠습니다.
조심 조심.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이거 내가 맞을게. 오케이.
뒤로, 완전 뒤로 솔저더라. 완전 뒤로.
뒤로 빼야 되겠다 이거.
솔저 컷.
아, 나 이거 왜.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호그. 내가 완전히 뒤로 돌게요.
야야, 눕혔다. 아이씨.
모두 함께 싸웁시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우리 젠야 저거 좀 힐 좀. 아, 큰일 났네.
우리 거점, 거점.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폭탄, 폭탄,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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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링. 놀러와, 얘들아. 야, 젠야타 한번 보자, 그래.
최고의 플레이.
뭐 얼마나 했길래.
두명 동시 처치.
젠야 뭐 사십 시간밖에 안 했네. 수고.